안녕하세요. 너른마당 정덕입니다. 네, 지금 진주 방에 가고 있는데요. 또 아침이면 진주랑 꼭 하는 게 있어요. 아침밥 주고, 네, 함께 산책하면서 살짝 트레이닝 운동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진주 방으로 가서 진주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안녕, 잘 잤지? 그렇지. 우리 콜라. 콜라. 진주야, 밥 다 먹었니? 싹 먹었네요. 와우. 가만히 있어봐. 진주로 나갈게요. 와. 솔 가져올게, 솔. 뭐라. 아유, 밤새 솥밥에서 불렀나 보네, 진주. 아, 맞다. 흑진주를 솔질 해줄 때는 한쪽 손은 진주를 만져주면서 솔질을 해줘야 돼요. 그냥 안전하다는 걸 표시해주고 그 다음에 솔질을 해주는 거예요. 꼭 맨손으로 해야 돼요. 장갑을 끼거나 그러면 약간 좀 애정이 좀 덜 가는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맨손으로 해야 됩니다. 맨손으로 만지면서 솔질을. 그렇지. 뭐라. 사랑해. 아이고, 이쁘다. 진주는 4살이고요. 숙녀예요. 여자예요. 그래서 진주는 다른 말이랑 틀리게 말냄새라 그러죠? 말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진짜 조금 나요. 조금. 되게 깨끗합니다. 얼마나 이뻐요.
이 앞에는 솔이고요. 앞에는 갈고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진주 말 발굽은 이렇게 U자형이잖아요. 그 안에 톱밥이나 배설물이 껴있으면 이걸 파줘야 돼요. 그러면 공기가 잘 통해서 발바닥 안쪽에 제차라는 스폰지처럼 말랑이는 그 발바닥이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거기가 상하지 않게 썩거나 균이 들어가지 않게 항상 손질해줘야 돼요. 이물질 빼는 거 보여드릴게요. 발 들 때 발이라 그래요. 발! 그렇지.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물질, 톱밥이나 배설물 있으면 이걸 파내는 거예요. 그렇지. 워워워. 그래. 깨끗하게. 그렇지. 여기 말랑이 이게 제 차예요. 여기 가장 중요한 거. 진주 발, 발, 그렇지, 발, 그렇지. 워, 워, 워. 워라. 그렇지. 워라. 발, 발, 그렇지. 발, 알아, 알아. 아이 착하다. 아이, 에이. 그렇지. 진주야. 뭐, 뭐라. 놀라지 마. 아, 요 옆에 못 보던 거를 비료풀에다 싸놨더니 진주가, 에이, 겁을 먹은 거예요. 겁쟁이. 야, 일로 오지 마, 야. 야, 너, 씨. 야, 씨. 야, 겁먹으면 이쪽으로 넘어오면은 내가 겁먹지. 오, 진주가 아직 아기라 겁먹으면 저한테 달려와요. 그러면 저는 감당할 수가 없죠. 에이. 왜? 모래를 보니까 좋아?
와, 클로버가 있는지 어떻게 알고. 오. 거그는 새똥이에요, 새똥. 와. 와. 좋아. 그렇지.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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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착하다. 아, 잘했어. 그렇지. 그 다음에 이쪽 발. 이쪽 발. 높이! 더 높이! 그렇지. 잘했어. 아니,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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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그렇지. 잘했어. 아이, 착하다. 아이, 착하다. 다시 한번 가볼까?